자, 음, 삼십칠 나오네요. 자, 네. 월척 한 수가 또 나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자입니다. 네. 대호만에서 네, 저수지권으로 옮겼습니다. 네, 집에 가서 일 좀 보고요. 요번 주는 어, 이틀은 여기서 낚시를 하고 비 오고 그러니까 낚시 못 갈 것 같고 집에서 일 좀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인 형님 들어가신 자리에 이제 수중전 들어가셨고요. 앞에 부들 갈대, 갈대 작업을 다 한 상태입니다. 네. 지인 형님 자리, 그 다음 지인 형님 자리입니다. 어, 형 대 다 못 폈네 아직? 자, 범부에서 삼겹살 엄청 크다 진짜. 어이가 없습니다. 지인 형님 옥수수 먹었다고 해서 옥수수를 바꿨더니 바로 나오네요 진짜. 아, 밤새도록 뭐 한 건지 진짜. 예, 사이즈는 한 삼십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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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 와 와 우와 새끼야.
자, 네. 월척 한 수가 또 나왔습니다. 어우, 어떤 거야? 지금 걸려있어요?
있는 것 같은데, 아, 가만히 있었더니. 어디로 가고
다 가만.
아, 여기다 숨어가놨네.
음, 붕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얘는 그래도 허리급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음, 삼십칠 나오네요. 오케이. 아, 왜 이쪽에서 나오냐. 네, 어렵게 입질을 받았는데 맨 끝에서 나오네요. 일단 꺼내보겠습니다. 네, 또 월척 한 수가 나왔습니다. 어렵게 보네요, 어렵게.
전 처음, 처음 먹어봤거든요.
다 먹었어? 어.
못 먹겠더라고.
진짜?
너무 맵더라고.
네, 오늘은 음, 날씨, 아니, 낚시를 하기는 불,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. 바람이 제가 붕어라도 입질하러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근데 저 건너편으로 가면은 바람이 안 타는 곳이 있는데 저쪽에는 이제 노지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갖고 가도 상관은 없어요. 부딪히는 자리는 아니라서. 근데 바람이 워낙 부니까 갈 수가 없습니다. 오늘 그냥 잘, 자야 될 것 같아요. 분위기가 그렇습니다. 절, 이게 바람이 없어질 바, 아, 그 뭐야, 잘 바람이 아니에요 지금. 어, 이 바람이 부는데 한 수가 나오네. 그래도 아, 허리급 될 것 같아요. 총 조과입니다.
비켜줘요. 비켜줘.
네, 전부 허리급 이상이고요.
너무 찍지 말고.
얘는 턱걸이 사자가 될 것 같아요. 용이 됐을 때 좀 몇이었다고?
사십 점 이 나오는데 그냥 찍으면
예. 예.
한 삼십구 점 오 나오더라고.
어,
그냥 찍으면.
야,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.
아쉽군.
꼬리를, 꼬리, 꼬리 짱 찌면 좀 되더라고.
좋습니다. 예.
줄었네, 많이.
자, 총 조과 붕어도 좋고요.
조금 더 내려봐. 조금 더 내려봐.
음,
그래.
재미지게 놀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이거 진짜 대박이다, 이거 빵. 도풀이.
어, 자, 아, 붕어들, 붕어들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.
색깔 봐라. 어떻게 사진 찍어드릴까요, 사장님?
예, 저희가 이제 놀던 곳이니까 원두막이야 뭐야 이거.
이게 없잖아.
예, 쓰레기랑 쓰레기랑 이제 이런 거는 다 챙겨서 일단은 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
하는데 밥을, 밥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. 뭐, 뭐 옮길 거야? 이거? 아니, 아니, 그건 이제 나 놔둬야 되고. 네, 접어야 되니까. 쓰레기 봉투하고.
그래도 본부석으로 참 좋네요 여기가. 예, 쓰레기, 쓰레기는 한 곳에 모아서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쓰레기 봉투에 다 담았고요. 후. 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아, 바람이 좀 덜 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붕어 보고 가니까 괜찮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 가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입니다. 끝!